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조금 얘기를 많이 할 부분은 이거 같아요. 크라우드 소싱이라고 해가지고 들어보신 분도 계셨겠습니다만 뭐 안 쓰는 말이기도 하고 어디선 또 많이 쓰기도 하는데 크라우드는 말 그대로 그냥 여기 그냥 크라우드예요. 그냥 군중 떼, 뭐 많은 무리 이런 뜻이고요. 소싱은 아웃소싱 갖다 붙인 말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뭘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조금 머릿수를 좀 불려서 같이 하자. 여기서 해결책이 나오고 좋은 것들이 나온다라는 얘기를 디지털 문화 환경 안에서 이게 급격하게 증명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몇 년 전에 여러분 페이스북 가지고 사실 뭐 미국 뭐 런던 뭐 얼굴도 못 봤던 친구들하고도 그냥 일단 친구를 하나씩 메꾸는 계시죠? 좀 있어 보이게. 그죠? 뭐 네덜란드 얀센 이런 애들하고도 이렇게 페이스북 친구는 하나씩 있으시죠? 막 갑자기 아이스 버킷 막 이거 하고 그러니까 나도 한번 하고 전 지구인이 다 아이스 버킷 했잖아요. 생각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디지털 문화 환경이 만들어 놓은 크라우드 소싱이에요. 그때도 무슨 굉장히 멋진 일을 우리 이렇게 하면서 합시다였잖아요. 기부도 하고. 그것들이 바로 여러분 생각할 때 아, 뭔가 떼로 모여서 해결책을 찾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너무너무너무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디지털 문화에서는. 소위 융합 convergence라는 걸 고민해야 되는 이 세계에서는 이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제가 이 말을 한국말에서 찾았어요. 따로 또 같이라는 말로. 예, 그래서 따로 굉장히 중요해서 개인적으로 개체적으로 중요한 일을 하고 존엄하지만 같이 일할 땐 또 같이 해야 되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자, 그럼 이 어떻게 보면 추상적일 수 있는 말들이 디지털 문화 환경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이제부터 예를 보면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일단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예라서 이건 조금 벌써 몇 년 된 건데 제가 그래도 좋아하는 예라서 가져왔어요. 구텐베르그 프로젝트고요. 아래쪽에 있는 건 여러분이 오늘도 혹시 이미 어디 가입하려고 하셨을 때 얘가 나와가지고 아, 또 나왔어 해가지고 뭐래 V6 뭐 이렇게 해가지고 치셨을 거예요. 그렇죠? 얘가 캡처 코드고요. 얘가 캡처 코드가 아래가. 자, 캡처 코드를 저희가 이제 보안으로만 썼습니다. 이 기술을, 이 컴퓨터 기술을 썼는데 어느 날 구텐베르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어떤 꽤나 멋진 value design 그룹들이 있었어요. 이 친구들이 뭘 생각했냐면 옛날 책들이죠. 옛날 책들. 만나보기 어려운 옛날 책들이 많은데 얘네들을 갖다가 다 스캔을 해가지고 디지털화해서 PDF로 다 무료로 다운로드 시켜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했던 프로젝트 그룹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구텐베르그 프로젝트라는 이름을 걸고 그 일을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Alice Adventure in Wonderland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저거 초판인 거예요. 막 저런 초판 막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막 문제 이제 계속해서 그런 작업을 하다가 아, 이 사람들이 아차 하고 또 놀란 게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냐.
옛날 책들이다 보니까, 아주 오래된 책들, 옛날 책들이다 보니까 가치는 있는데 디지털화하다 보니까 스캔을 해야 되잖아요. 일일이 사람이 하는데 얘들 물리적으로 얘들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옛날 책들이니까 뭐 곰팡이도 들어있고 막 글자 붙어 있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막 뒤에 얼룩이 묻어 있기도 하고 아예 배경 자체가 막 난리가 나기도 하고 글자 자체가 뭐 이런 거 다 상상해 가시죠. 이러다 보니까 시간도 들고 돈도 더 들잖아요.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다. 점점 양은 많아지는데 할 때 저 루이스 보네라는 사람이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각났어요. 캡처 코드 여러분들 이거 왜 해요? 사람만 저거 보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컴퓨터가 알아서 막 가입 이런 거 해주지 못하게 사람만이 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는 저걸 보면 아, 저렇게 찌그러졌어도 3이고 뒤에 배경이 이상해도 저건 D로 읽는 거고 이렇게 찌그러지고 이렇게 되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건 S야라고 읽는 저희들은 지식적인 진화론적인 어떤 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린 그걸 보면 바로 유의미하게 무의미한 거 빼고 유의미한 거 잡죠. 근데 컴퓨터가 그걸 못 하잖아요. 그래서 루이스 포난이 reCAPTCHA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reCAPTCHA를 쓰는 알고리즘을 쓰는 사이트에 여러분이 접속하셔서 reCAPTCHA라는 애가 나오고 저런 글자가 나오면 그 글자는 구텐베르그 프로젝트에서 못 읽는 글자들이 뜨는 거고요. 그걸 갖다 여러분이 치시죠? 그러면 여러분은 구텐베르그 프로젝트 컴퓨터를 도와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미 한 3번은 도와주셨을지 몰라요. 난 크라우드소싱 몰라. 나는 뭐 왜 뭔 소리래. 이미 3번 이상은 5번 이상은 하셨을지 모르고 앞으로 계속 하실지 모르죠. 이게 이런 식으로 간다면. 즉 여러분 알고 계시는 뭐 인공지능, 뭐 딥러닝, 뭐 알파고 이런 얘기 들으셨잖아요. 알파고 얘기 나오기 전부터 저런 기술적인 것들을 훈련해서 이미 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저희 지구인이 꽤나 멋진 value design을 하고 있었던 거고 이미 참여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해 가시죠?
In the fight against poverty and injustice, every euro counts, and it's clear that even small donations can make a big difference, though very few people know this. The simple solution, the one thing that people always have with them.
유럽 사람들이 매일매일 하는 게 뭔가 봤더니 유럽 애들은 맨날 하는 짓이 저렇게 카드 긋는 행위인 거예요. Swipe. 그래서 저 카드 swipe를 좀 더 좋은 방향으로 value design하면 어떨까 해서 나온 게 저겁니다. 그냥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써있는 문구랑 인터페이스가 너무 디자인이 잘 돼 있어서요. 왠지 카드를 긁고 싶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긁으면 뭔가 빵이 저렇게 움직이니까 뭔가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내가 지금 donation, 기부를 잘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자, 그래서 내가 카드 썼으니까 예, 여기서 잠깐 멈추겠습니다. 예, 2유로씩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카드 한번 그을 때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친구들이 제가 재밌어 하는 이유는 기부라는 행위가 굉장히 복잡해서 잘 안 됩니다. 해보셔서 다 아시겠지만 오늘은 마음이 있어도 내일 바뀌고요. 하기로 했던 5천 원도 갑자기 아까울 때가 있어요. 사람 마음이 그렇고 또 하나 잘 안 돼요. 바로바로 눈앞에서. 그래서 저 친구들이 사회적 가치를 만들 때 좀 더 직관적으로 그다음에 어렵지 않게 사람들을 끌어서 공학기술과 디자인과 인문적인 생각이 합쳐져서 멋진 디자인을 한번 해보자라고 만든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마스터카드하고 비자카드랑 같이 했고 이제 이 카드사들은 이제 자기네들이 이거 할 때 수수료 안 띈다. 이제 그런 아주 알량하게 <laughs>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나머지는 그래서 이게 뭐 공항 기차역 뭐 이런 데 이제 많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쉽게 그리고 교육이나 이런 분에서도 우리 재밌게 해보자 이런 차원이었습니다.